네, 공론을 앞둔 김찬휘TV 두 번째 시간 특별편성입니다. 선거제도 개혁 알고 판단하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대선거구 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정개특위가 세 개의 안을 전원회의에 올렸을 때 두 번째 안이 대선거구제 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반드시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대선거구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들으세요? 선거구가 굉장히 큰가 보다. 네, 큽니다. 예. 뭐보다 크죠? 예, 소선거구보다 크겠죠. 뭐 최근엔 또 중대선거구란 말도 많이 나오죠. 그거는 다음 시간 아니면 또 다다음 시간에서 한번 꼭 다뤄야 됩니다. 왜? 1안이 중대선거구제 안이기 때문에 그 얘기 꼭 해야 됩니다. 오늘은 먼저 2안부터. 그럼 소선거구라면 뭐예요? 한 선거구에서 한 명 뽑는 거죠. 제가 지난 시간 말했어요. 반장선거. 그럼 대선거구는요? 몇 명 뽑는 게 대선거구냐? 기준이 없어요. 예. 그냥 많이 뽑는 거예요. 많이. 그럼 다른 나라 제도들은 어떻게 되냐? 이 많이 뽑는데 많이 뽑는 수가 선거구마다 천차만별이에요. 가장 적으면 몇 명? 심지어 한 명도 있어요. 예. 대선거구제에 돼 있어도 인구가 적은 특정한 섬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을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이 뽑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럼 선거구별로 인원이 다르면 그걸 어떻게 결정되는 거냐? 예, 인구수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선거구제를 하는 대부분의 나라들은 그냥 행정구역이 선거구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시 선거구, 경기도 선거구, 인천광역시 선거구, 충청남도 선거구 이렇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막 쪼개다 보면요, 게리맨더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인구 숫자대로 행정구역별로 인구를 편성해서 그 수만큼의 선거구를 편성하고 거기서 많은 사람의 수를 뽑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실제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 OECD부터 들어가 볼게요. OECD 38개국, 우리가 전 시간에 봤던 겁니다. 여기서 오늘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Only 비례대표제 하는 나라 25개 나라. 이 중에서 하나의 나라는 단기 이양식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 아일랜드 제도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번 시간에 설명 안 할 거예요. 세 번째, 네 번째도 설명 안 할 거예요. 왜? 전혀 우리나라에서 논의되고 있지 않아요. 단기 이양식은 다음 기회에 시간 많을 때 합시다. 그리고 나머지 나라 24개 나라는 전부 정당명부식 비례대표제라는 걸 하고 있어요. 정당명부식 비례대표제.
Party List Proportional Representation 이렇게 하는데요. 정당 명부식이라는 말은 아주 쉬워요. 정당에서 비례대표 명부를 만들어. 많이 우리 봤죠? 1번 누구, 2번 누구, 3번 누구. 우리나라 현행 제도는 홀수는 여성이 되게 돼 있어요. 명부를 만든 다음에 그 명부의 순서대로 당선되거나 어쩌거나 어쨌건 정당이 명부를 만드는 걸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라고 합니다. 그게 24군데예요. 결론부터 내려볼게요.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라는 거의 전부의 나라가 다 대선거구제 나라다. 대선거구제를 기본으로 한다. 작은 선거구도 있지만 대부분 8인 이상의 선거구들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 이해가시죠? 자, 여기까지 이제 이해는 갔는데 좀 마음에 안 들어. 왜 마음에 안 드냐? 그래, OECD 38개국 중에 상당수의 나라에 24개국이 하는 거 알겠어, 알겠어. 알겠는데 그래서 나는 그거 싫어. 그래서 제가 물어봐요. 왜 싫으세요? 첫 번째 이유. 나는 사람을 뽑고 싶어. 여기서 우리는 사람을 뽑고 여기서 정당을 뽑아왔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없어지고 요거만 남는다니까 아이고 정당만 찍어야겠네? 사람을 찍을 권리가 없네? 그래서 싫다 이거야. 어때요? 충분히 수긍할 만한 반론이죠. 또 정당만 찍는 것이 또 불만인 이유가 또 있어. 아, 정당이, 내가 이 정당이 좋긴 좋은데 저 정당이 만든 명부 순서는 내가 마음에 안 들어. 저 정당은 좋은데 내가 저 정당에 표를 주면 1번, 2번이 먼저 당선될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7번에 있네? 그럼 내가 정당에는 표를 주고 싶은데 줘봤자 내가 원하는 사람은 당선이 안 돼. 에이, 이게 뭐야. 이씨. 사람을 찍었어야지. 이씨. 그래야지 내가 그 사람을 찍지. 이씨. 이런 생각 들잖아요. 진짜 드네요. 많은 분들한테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얘기를 하면 반대하는 이유 논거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 두 개예요. 사람을 찍고 싶다. 정당의 명부가 싫다. 특히 내가 싫은 사람이 위에 있으면 더 싫다. <laughs> 그런 말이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치 선진국인 그 수많은 나라들이 무려 24개 나라나 그 제도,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겠어요? 그렇게 하겠냐고요. 사람들이 그걸 싫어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지 판단한다는 거예요. 아니, 공론화를 한다는데 국민이 아무도 몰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게 뭐 공론화야. 잘 보세요. 우리는 이런 제도를 20년간 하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하는 거. 비례대표란 말을 하는 순간 정당 찍고 땡이라고 생각해. 정당 찍고 땡. 그렇게 안 한다 이거야. 그렇게 하겠어? 이게 없는데? 이게 없이 이것만 하는데 그렇게 하겠냐고. 그렇게 안 한다고.
그럼 어떻게 하겠나 생각해 보세요. 자, 비례대표제를 하면서 비례대표제의 의미가 뭐라고요? 비례대표제는 정당만 찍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설명했어요? 비례대표제는 뭐라고요? 정당의 득표율대로 정당의 의석수가 결정되는 제도. 이해가시죠? 그럴 때 누가 그러면 의원이 되는가? 정당한테 37석을 배정했어. 그럼 37명이 누가 37명이 되는가를 유권자가 정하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걸 뭐라고 한다? 개방형 명부라고 해요. 뭐라고요? 개방형 명부. 영어로 오픈 리스트라고 해요. 간단해요. 정당이 유권자에 대해서 명부문을 닫아놨어. 닫았어. 폐쇄. Closed list, 폐쇄형 명부. 지금 우리나라 제도는 폐쇄형 명부야. 그러면 그 정당이 정한 명부대로 당선될 수밖에 없죠. 개방형 명부는 그게 아니고 정당이 명부를 제출하긴 해. 그러니까 정당 명부식이죠. 정당이 명부를 제출하긴 하는데 누가 당선되는가 하는 것은 유권자가 정할 수 있도록 열어둔 제도, 이게 개방형 명부예요. 그럼 제가 물어볼게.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하면서 정당이 명부를 제출해. 그때 그 중에서 누가 당선되는가를 유권자에게 열어놓은 나라가 많을 것 같아? 아니면 폐쇄한 나라가 많을 것 같아? 그렇죠. 열어놓은 나라가 많다. 24개 중에서 18개 국가가 개방형이다. 모르셨죠? 아니, 알고 있어요. 김찬휘TV 열심히 들어봤어요. 그렇지. 여러분들이 아니 내가 왜 정당만 찍어? 나는 사람을 찍고 싶은데. 사람을 찍게 한다고요. 사람을 찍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안이 개방형 대선거구제 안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제 이 안의 말을 이해했네. 또 두 번째, 지금 우리가 정당의 명부를 만들 때는 각 정당에서 명부를 몇 개 만들어요? 한 개 만들죠. 더불어민주당 정당 명부, 국민의힘 명부, 정의당 명부, 뭐 진보당 명부, 뭐 기본소득당 명부 이렇게 만들잖아요. 예, 이해가시죠? 예, 그렇게 명부를 쫙 만들어. 한 개. 한 개 만들었다는 건 무슨 뜻이야? 대한민국의 한 개. 그래서 그 명부를 전국 단위 명부라 그래요. 전국 단위 명부 한 개. 그런데 47석 정도를 비례대표제로 할 때는 뭐 한 개의 명부만 만들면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300석이 전부 다 비례대표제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옹리 비례대표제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300석일 때 정당에서 명부를 한 개 만들면 명부가 두루마리가 되겠죠. <laughs> 그렇죠? 각 정당별로 300명. 아니 300명보다 더 해야지. 누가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300명 이상이 쫙 그러면 두루마리 <laughs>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비례대표의 수가 늘어나면 어떻게 한다? 지역별로 명부를 따로 작성해요.
예를 들면 서울 명부 또는 서울 경기 인천 명부, 충청남북도 명부, 대전 세종 명부, 이해가시죠? 이렇게 지역별로 나눠서 명부를 만든다고 그거를 권역별 명부라고 합니다. 나라가 커지고 인구가 늘어날수록 당연히 전국 단위 명부보다 권역별 명부를 하는 나라가 많겠죠. 어느 게 많겠어? 여기 이미 답이 나와 있네. 당연히 권역별 명부가 많지. 그래서 이번에 1안, 3안을 보면 뭐라고 써 있어요? 권역별 비례대표제, 권역별 병립별, 권역별 준연동형. 이 권역별이란 말이 자꾸 나오죠. 권역별이란 말은 뭐다? 권역 단위로, 전국 단위가 아니라 어떤 권역별로 따로따로 명부를 둔다. 왜 이렇게 하게 됐을까요? 예, 소선거구제가 있으면 원래 그 지역 대표성인 게 그 지역에서 대표된 사람이 그 지역의 국회의원 아니에요. 근데 비례대표제만 만약에 하는 나라, 100% 하는 나라들은 소선거구제가 없으니까 지역 대표성을 어떻게 발휘한다? 권역별로 발휘한다 이거야. 충청도의 의원들, 충청도가 지역 대표성이 있는 의원들, 전라도가 지역 대표성이 있는 의원들. 그래서 권역별 명부를 하는 나라가 훨씬 많다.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게 돼 있죠? 폐쇄형 전국 명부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글로벌 스탠다드부터 한참 벗어나 있다. 이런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뭐냐? 투표용지를 하나로 두는 거죠. 우리나라 투표용지가 하나라는 건 뭔가 하면 누구나 찍는 용지가 같은 거예요. 즉 용지 안에 모든 정당이 다 들어있는 거죠. 그런데 정당별 투표용지를 할 수 있어요. 정당별 투표용지는 뭔가 하면 정당별로 용지가 다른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예를 들면 더불어민주당 용지가 있고 국민의힘 용지가 있고 정의당 용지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정의당 용지를 집어드는 순간 정의당에 투표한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리고 거기에 어떻게 어떤 후보에 찍었어. 그럼 뭐 한 거다? 개방형 투표한 것이다. 이해가시죠? 예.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게 정답이에요. 이건 여기가 좀 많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개방형 명부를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지금 이 안이 개방형 대선거구제니까 개방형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도와봅시다. 그래서 개방형 명부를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같이 개방형 투표용지의 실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겁니다. 오스트리아. 자, SP외. 요게 사회민주당이죠. 예, 이렇게 뭐 자유민주당, 요게 녹색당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쭉 당명들이 쭉 써 있습니다. 단일 투표용지예요? 정당별 투표용지예요? 예, 단일 투표용지. 모든 정당에 다 써 있죠. 그리고 그 정당 밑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끝나네요. 12번에 끝나는 거 보니까 권역별일 것 같아요? 전국명부일 것 같아요? 그렇죠. 권역별. 예, 권역별 개방형 단일 투표 용지. 이해가시죠? 권역별 개방형 단일 투표용지. 그러면 유권자는 어떻게 하냐? 나는 녹색당을 지지해? 그럼 녹색당 표시하고 끝! 이래도 돼. 그러면 녹색당을 나는 완전히 지지하기 때문에 그들이 만든 리스트 순번도 민주주의에 따라서 잘 만들었을 것이라 나는 완전 지지해. 그럼 이 리스트 당선을 그냥 해주세요 하는 거야. 그런 사람도 많아. 근데 난 싫어. 요 1번이 싫어. 그럼 녹색당은 좋은데 1번이 싫으면 녹색당 찍고 2번 찍어. 그럼 2번이 한 표를 얻어. 그래서 표를 모아서 특정 표가 넘으면 또는 그 나라의 선거제도의 방법에 따라서 먼저 당선되게 돼 있는 거. 이게 개방형 방법입니다. 이해 가시죠? 투표 방법은 나라별로 다 달라요. 예를 들면 무슨 슬로바키아 이런 데는 4명까지 투표할 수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예. 어디는 정당만 찍는 경우도 있고 어느 나라는 후보만 찍는 경우도 있고 정당 후보 다 찍는 나라도 있고 다 다른데요. 어쨌건 공통점은 후보에게 투표해서 내가 원하는 후보를 당선시키는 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점. 이게 개방형 방법입니다. 단일 투표용지를 봤으니까 정당별 투표용지도 같이 한번 볼게요. 여러 나라가 있는데요. 그리스 걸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용지가 다 다르게 생겼죠. 이게 정당별 투표. 이게 하나하나의 정당들이에요. 하나하나의 정당들. 그리스나 스웨덴은 책상 위에 펼쳐져 있고요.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요. 투표소에 들어가면 투표소 안에 이렇게 꼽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개의 함이 있고요. 한 20개 정도면 20개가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걸 하나 빼서 빼는 순간 정당 선택. 그리고 거기에 사람, 여기 사람들 써 있죠. 쪼르륵 사람들한테 표시하면 개방형 투표. 이해가시죠? 그렇게 되어 있다. 이 책상에 딱 깔려 있으면 좀 집어들 때 찝찝하겠죠. 그렇죠? 찝찝할수록 독재의 상흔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나라입니다. 스웨덴에서는 아무 꺼림낌 없이 사람들이 집는데요. 근데 그리스에서는 사람들이 서너 개씩 집는데요. 왜? 내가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걸 들키기가 싫은 거지. 서너 개를 짚고 투표소에 들어가갖고 세 개는 버리고 한 개만 표시해서 봉투에 넣어서 투표하게 돼 있답니다. 이게 정당별 투표용지 개방형입니다. 각 사람들의 이름이 써있고 이 사람들에게 표시할 수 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번호가 없는 거예요. 예, 번호가 실제 의미가 없거든요. 표에 따라서 당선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결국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라는 게 절대 정당만 투표하는 것도 아니며 후보에게 투표할 수 있으며 동시에 어떻게? 동시에 권역별로 지역대표수도 잘 발휘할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그런 것들이 약간 믹스돼 갖고 우리나라 지금 전원위원회 안에 올라와 있습니다. 1안, 2안, 3안, 300석인데요. 300석으로 고정된 것도 마음에 안 들집니다만 1안, 2안, 3안도 왜 이런 안만 있는지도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 중에서 지금 개방명부식 대선거구제를 쭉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제 평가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자, 우리가 첫 시간에는 병립형 준연동형 했어요. 지금 요 주제가 요겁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어떤 걸 할까요? 어쨌건.
개방명부식 대선거구제. 이제 많은 달 이해했어요. 그러면 대선거구제의 초점으로 다시 가볼게요. 대선거구제를 실제로 어떻게 운영하고 있느냐. OECD의 사례를 볼게요. 제가 대선거구는 선거구별로 할당된 의석수가 다르다 그랬죠? 왜? 인구수가 다르고 행정구역이 곧 선거구가 되기 때문에. 네. 그랬을 때 적으면 하나지만 많으면 어디까지 많아질 수 있는가의 사례입니다. 최대 선거구, 가장 의석이 많이 배정된 권역, 가장 의석이 많이 배정된 대선거구가 몇 개일까? 독일은 64개, 포르투갈 48개, 스웨덴 40개, 스페인 46개. 독일은 연방제니까 특정 주고요. 이런 나라들은 전부 다 수도입니다. 스웨덴의 스톡홀름, 스페인의 마드리드 선거구가 36개 선거구예요. 그럼 마드리드에서 의원 36명을 뽑는 거예요. 어떻게 뽑는다? 정당의 지지율대로 먼저 정당이 가져갈 의석을 먼저 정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개방형이면 개방형대로, 폐쇄형이면 폐쇄형대로 이렇게 하는 거죠. 이해가시죠? 이렇게 된다. 오, 최대 선거구 굉장히 의석이 많구나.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제도하고는 완전히 다른 제도를 유럽의 대부분의 나라, 남미의 나라, 그 다음에 이런 뉴질랜드 이런 나라들까지 다 그런 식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지금 올라와 있는 선거구제는 어떻게 돼 있냐? 실제로 이 안은 5, 7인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그 이전에 지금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올라와 있는 것 중에서 대선거구제를 제안한 안이 세 개의 안이 있습니다. 김상희안, 박주민안, 이탄희안 이 세 개가 있는데요. 김상희안은 3, 5인 선거구, 보통 농촌이 많겠죠. 도도시는 보통 5에서 10인 선거구, 5, 6, 7, 8, 9, 10. 박주민은 최대 11인 선거구, 이탄희는 최대 7인 선거구니까 선거구 크기에 관해서는 이탄희안과 비슷하게 이 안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안에 대한 찬반을 토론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공론화에서. 어쨌든 그렇다는 거죠. 비교해 보세요. 뭐가 달라요? 네, 굉장히 최대 의석이 있는 선거구가 굉장히 작죠. 쉽게 말하면 대선거구란 말에 대란 말이 좀 무색해. 물론 대 기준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절대적인 다른 나라의 기준에서 볼 때 의도적으로 선거구 크기를 작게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죠. 실제로 법안을 보면 그래요. 박주민안에 따르면 인구 비례로 의석을 나눈 다음에 11석 이하가 되도록, 거기는 12석 미만이라고 써 있어요. 12석 미만이 되도록 그거를 잘게 쪼개라고 돼 있어요.
또 왜 잘게 쪼갤까요? 이 법안들, 지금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그들이 대선거구제를 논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잘게 쪼갤까요? 네, 생각해 보시면 쉽게 알 수 있죠. 만약에 40인 선거구가 있다고 보세요. 한 2% 정도 얻은 정당이 한 석 무조건 생기겠죠. 5% 정도 얻으면 두 석 이상 생기겠죠. 이해 가십니까? 네. 10% 얻으면 4석 이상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1, 2% 정도 지지를 얻는데 1%는 논리적으로는 안 되지만 나머지가 높으면 한 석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의사들이 사표 없이 많이 반영되고 따라서 다당제가 구현이 될 수 있게 돼 있죠. 이해가시죠? 근데 만약에 7인 선거구가 끝이라고 보세요. 대선거구인데 7인 선거구야. 정당 득표율대로 7개를 나눠 가진대. 그럼 7개 중에서 최소한 1개 가지려면 몇 프로 얻어야 돼요? 10몇 프로 얻어야 되는 거 아시겠어요? 나머지를 따져도 최소한 8, 9%는 얻어야지 한 석 생길 겁니다. 이해가시죠? 저는 이거를 자연장벽이라고 그러는데 봉쇄조항 몇 프로 이상이 돼야 표를 준다 이런 게 법조문에 안 써도 선거구 크기를 줄여버리면 사실상 많은 표를 사표로 만들고 사실상 대부분의 소수정당들을 원내에 못 들어가면서 사실상 양당이 다 독식할 수 있어. 아까 전원일에 올라온 법안에 승자 독식, 양당 주도 승자 독식 제도를 없앤다고 서 있으면서 어떻게 하고 있다? 대선거구라고 하면서도 두 정당이 거의 다 먹게. 물론 어떤 지역에서는 8, 9% 얻어서 한두 명 되기도 하겠죠. 하지만 253석 중에 거의 대부분은 두 정당이 다 가져가도록 설계되도록 의석을 줄였다 이거예요. 이해가시죠? 대선거구제는 말이죠. 소선거구제보다는 좋아요. 물론. 정당 득표율대로 나누려는 그 의사, 기본 원칙은 좋습니다. 또한 준연동형, 연동형처럼 위성정당도 생기지 않아. 그런 점에서도 좋아. 병립형정당은 노골적이지도 않아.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처럼 표방되어 있고 의도는 선하다고 보여. 하지만 의석을 줄여버렸기 때문에 결국은 10% 이상 얻은 정당들만 그 대선거구에서 의석 한 석이라도 가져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사실상 양당 독식으로 귀결될 것이다. 선거구 크기가 작으면 정당 득표율대로 의석을 배분한다 하더라도 사표가 많이 발생하고 양당 독식이 강화될 수 있다. 이게 이 안에 지금 올라와 있는 개방형 대선거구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가끔 그런 경우 있잖아요. 노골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많은 사람이 문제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덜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취지가 좋은 제도, 정당의 득표율대로 나눈다. 너희도 그거 원했던 거 아니야? 비례성. 오케이, 내가 그거 해줄게.
라고 하고 그것도 개방형으로 해줄게. 아이고 너희들의 의사를 반영해 하는데 최대 의석은 7석이야. 이런 게 오히려 더 위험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국민들이 각성하시고 공론화 과정에 이러저러한 방법으로 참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강은 이거로 마치겠습니다.